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42살이 된 여자입니다. 제가 살아온 가정환경이 흔하지 않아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려고 해요. 저는 어렸을 때 불우한 가정환경에서 자랐어요. 지금은 기억이 잘 안 나지만 다른 집처럼 가족들이 식탁에 모여서 다 같이 밥을 먹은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집에는 매일 소리 지르는 소리와 물건 던지는 소리로 가득했고, 그럴 때마다 혼자 구석에 박혀서 울고 있는 저를 위로해주던 사람은 바로 저희 오빠입니다. 오빠는 저와 나이 차이가 조금 났어요. 저는 그때 초등학교 저학년이었지만 오빠는 고등학생이었거든요. 제 기억 속에 있는 오빠는 듬직하고 다정한 사람이었습니다. 만약 그 시절에 오빠가 없었다면 지금의 저는 아마 없을지도 몰라요. 아무튼 부모님은 밤낮 가리지 않고 매일같이 싸우셨고 항상 누군가 집을 나가거나 이웃집에서 민원을 넣어야 상황이 종료되었습니다. 그런 일상이 반복되던 중 어느 날 눈에 피멍이 잔뜩 든 엄마가 저와 오빠에게로 오더니 여행을 가자고 하더군요. 그때 저는 드디어 나도 다른 집처럼 가족끼리 여행도 가고 화목하게 사는 건가 싶어 너무 기뻤습니다. 엄마는 부산으로 놀러 가자고 했고 엄마와 저 그리고 오빠 셋이서 기차를 타고 부산으로 갔죠. 저는 엄마에게 왜 아빠는 안 가냐고 물었지만 엄마는 아빠는 일 마치고 저녁에 온대. 우리 보고 먼저 가 있으라고 했어. 라고 하셨죠. 저는 첫 가족여행에 너무 신이 났고 드디어 친구들에게 여행 갔던 이야기를 자랑할 수 있다는 생각에 너무 흥분되었습니다. 오빠의 표정을 보니 오빠도 내심 기뻤는지 좋아하는 눈치더라고요. 그날 엄마는 저와 오빠를 데리고 바다도 보러 가주고 맛있는 음식도 먹여줬어요. 어제까지만 해도 화내고 울던 엄마가 하루아침에 이렇게 해맑게 웃으면서 잘해주니 조금 당황스럽긴 했지만 그때는 그런 거 생각할 겨를도 없었고 이 순간을 즐기고 싶었기에 셋이서 하하호호 하며 놀았네요. 그리고 저녁쯤이 되었을 때 엄마가 한 버스를 타자고 하더라고요. 저와 오빠는 아무 의심 없이 엄마가 타라는 버스를 탔고 셋이서 같이 출발했습니다. 버스는 점점 더 깊은 산골짜기로 들어갔고 결국 차 한 대 달리지 않는 외딴 곳에 도착했죠. 해는 점점 저물어 가는데 아무것도 없는 곳으로 엄마가 저희를 데리고 와서 무섭긴 했지만 엄마가 하자는 대로 했어요. 그런데 그때 엄마가 저와 오빠에게 말을 했습니다.
얘들아, 엄마 말 잘 들어. 엄마가 지금 급한 일이 생겨서 잠깐 5분 정도 갔다 와야 할 것 같아. 그러니까 여기서 꼼짝 말고 있어야 해. 소희는 오빠 말 잘 듣고 둘이 손잡은 거 절대 놓지 말고. 엄마 금방 올 테니까 여기서 딱 기다려. 저와 오빠는 알겠다고 제대로 대답하지도 않았는데 엄마는 저희에게서 멀어졌고 어디서 온지 모르겠는 봉고차 한 대가 엄마를 태웠습니다. 엄마는 그 차를 타고 저희 시야에서 사라졌고요. 가로등 하나 없는 이곳에서 저와 오빠 단둘이 남겨진다는 게 무섭긴 했지만 그래도 엄마가 돌아온다고 했으니 믿고 기다렸습니다. 체감상 5분은 훌쩍 지난 것 같았고 해는 이미 다 져서 귀신이 나올 것 같이 무서웠는데 거기다가 차는 한 대도 안 다니니 너무 공포스러웠어요. 엄마가 올 생각을 안 하니 너무 무서워서 눈물이 났습니다. 오빠는 저를 달래주면서 조금만 기다리자고 했지만 저는 차마 울음을 멈출 수 없었어요. 오빠 손을 꼭 잡은 채로 목청껏 울어버렸습니다. 그런데 울면 뭐하나요? 사람 하나 다니지 않는 외딴 길인데요. 저는 더 크게 울었고 지쳐서 탈진할 정도까지 울었습니다. 울다 보니 배도 고프고 화장실도 가고 싶어서 더 서럽더라고요. 그런데 그때 멀리서 인기척이 느껴졌습니다. 저와 오빠는 혹시 멧돼지나 고라니 같은 야생동물일까봐 너무 무서웠고 오빠는 제 입을 손으로 막아주었어요. 그렇게 숨을 죽였지만 인기척은 점점 저희와 더 가까워졌고 아무 불빛도 없으니 너무 무섭더군요. 정말 이대로 죽는 건가 싶어서 저와 오빠는 껴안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누구쇼? 라는 말을 하더라고요. 저와 오빠에게 후레쉬 불이 켜졌고 저희는 그 후레쉬를 들고 있는 사람을 보니 파출소 직원이었습니다. 저희는 안도의 눈물을 흘리면서 다행이라고 했고 그때 순찰을 돌고 있던 파출소 직원을 따라갔어요. 직원분께 저희가 겪었던 모든 일을 다 말씀드렸습니다. 오빠는 아마 그때부터 눈치를 챘던 것 같아요. 굳이 엄마를 찾아달라고 하지 않더라고요. 그렇게 날이 밝고 파출소 직원분의 도움으로 기차표를 끊고 저희는 서울에 있는 집으로 갈 수 있었습니다. 부산으로 갈 때는 엄마와 같이 셋이서 갔지만 집으로 돌아갈 때는 둘이서였죠. 저는 기차를 타기 직전까지도 상황 파악을 하지 못하고 오빠에게 떼를 쓰면서 엄마도 같이 가자고 했어요. 엄마가 안 가면 저도 집에 안 갈 거라고 하면서요.
오빠는 저에게 한 번도 화를 낸 적이 없는데 그때 처음으로 제 등을 찰싹찰싹 때리면서 엄마는 없다고 집으로 가자고 하더라고요. 저는 그때 그게 무슨 말인지 몰랐어요. 오빠가 때리니까 더 화가 나서 저는 기차 출발하기 1분 전까지 기차역 바닥에 벌러덩 누우면서 안 가겠다고 했습니다. 오빠는 이런 저를 감당할 수 없었는지 엄마 집에 있어. 그러니까 집을 가야 엄마를 볼 수 있지. 라고 하더군요. 저는 그 말에 벌떡 일어났고 오빠의 말을 맹신한 채로 집으로 갔습니다. 기차 안에서 저는 깜빡 잠이 들었고 잠깐 눈을 떴을 때에는 옆에서 누군가 훌쩍훌쩍거리고 있더라고요. 제 옆자리는 오빠 자리였는데 한 번도 제 앞에서 울음을 보인 적이 없던 오빠가 창밖을 보면서 혼자 울고 있었습니다. 왠지 그때는 아는 체 하면 안 될 것 같아서 다시 자는 척을 했어요. 아마 그때 오빠는 현실을 다 파악했겠죠. 아무튼 엄마를 볼 생각에 들뜬 마음으로 집 현관문을 열었는데 집에는 아무도 없었습니다. 저희가 여행을 출발했을 때 집과 똑같았거든요. 저는 잠시 엄마가 외출했나 싶어서 오빠와 단둘이 집에 들어왔어요. 그런데 오빠는 아무런 말이 없더라고요. 마치 엄마가 집에 없을 거라는 것을 알고 있었다는 듯이요. 오빠는 당황하지 않고 짐을 풀고 청소를 했고 저녁밥을 저에게 차려줬어요. 저는 엄마와 같이 먹고 싶었지만 오빠는 제 말을 무시하고 먼저 먹더군요. 저는 엄마가 올 때까지 밥 안 먹고 기다리겠다고 하며 밥을 먹지 않았고 밤이 될 때까지 식탁에서 엄마를 기다렸어요. 그런데 엄마는 다음 날이 되어도 일주일이 지나도 집에 오지 않았습니다. 하루 이틀은 잠시 외출한 거라고 생각했지만 한 달 두 달이 지나니까 사무치더라고요. 엄마가 우릴 버렸다는 게 점점 확신으로 느껴지니 화가 나고 슬퍼졌습니다. 그치만 오빠는 이미 알고 있었다는 듯이 아무런 표정 변화가 없었어요. 그렇게 저와 오빠 단둘이서 집에서 살게 되었답니다. 아빠는 어디로 간지 모르겠어요. 부산 여행 갔을 때부터 보지 못했는데 아빠도 집에 안 왔거든요. 자연스럽게 오빠는 저희 집의 가장이 되었고 당시 고등학생이었던 오빠는 바로 학교를 중퇴하고 저희 집의 생활비를 감당해야 했습니다. 당시 저는 초등학생이었기에 일을 할 수 없었고 오빠는 돈이 되는 일이라면 쉴 틈 없이 모든 일을 다 했어요. 오빠가 고생하는 것을 옆에서 지켜보니까 저도 오빠에게 피해를 끼치지 않게 조용히 학교를 다녔죠. 그렇게 몇 년 동안 살았고 저는 어느덧 성인이 되었습니다. 그동안 아빠와 엄마는 저희를 찾아오거나 연락을 한 번도 하지 않았죠. 오빠는 20대 후반이 되어서까지 일만 했습니다.
저도 이제 어른이 되었으니 돈을 벌기 시작했고 역시 둘이서 같이 버니까 돈이 잘 모이더군요. 오빠는 이제 다른 직장인들처럼 주말에는 일을 하지 않아도 되었고 투잡을 하지 않아도 되었죠. 그렇게 기억에서 아빠와 엄마의 존재는 점점 사라져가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이었어요. 일을 하고 있는데 갑자기 전화가 오더라고요. 왠지 모르게 그 전화는 불길한 기운을 뿜어내고 있었고 꼭 받아야만 할 것 같았습니다. 저는 떨리는 마음으로 전화를 받았고 전화 내용은 충격적이었죠. 바로 오빠가 죽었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전화가 온 곳은 병원이었고 사고가 나서 그 자리에서 즉사를 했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동공이 심하게 흔들렸고 손이 벌벌 떨리면서 눈에 눈물이 차올랐습니다. 회사에 말을 할 겨를도 없이 곧장 병원으로 달려갔고 그곳에는 흰천으로 덮여있는 오빠가 보였어요. 저는 의사 선생님께 왜 수술을 안 하냐고 제발 살려달라고 했지만 의사 선생님께서는 이미 병원으로 올 때부터 사망한 상태였기 때문에 손을 쓸 수 없다고 했습니다. 오늘 아침까지만 해도 해맑게 웃으면서 오늘 화이팅 하자고 했던 오빠가 한순간에 싸늘한 주검으로 돌아왔죠. 오빠는 얼음덩어리 같이 차가웠고 눈은 감겨져 있었습니다. 오빠는 휴대폰을 보고 횡단보도를 걷다가 대형 화물차에 치여 교통사고를 당했다고 하더라고요. 한순간에 오빠를 잃은 저는 현실을 감당할 자신이 없었습니다. 오빠는 평생 제 옆에 있어주었던 사람이었기에 오빠가 없다면 저는 혼자서 이 세상을 살아갈 자신이 없거든요. 그날 바로 오빠는 장례식을 치렀고 장례식장에 오는 사람은 얼마 없었습니다. 저희는 친척도 없었고 가족도 없고 그리고 지인도 없거든요. 정말 서로만 바라보고 살아왔습니다. 장례식장 직원분께서도 조문객도 없고 가족도 없이 저 혼자 있으니까 안타까워 보였는지 밥이라도 먹으라면서 음식을 차려주시더라고요. 그런데 입맛이 없어서 음식이 입에 안 들어갔습니다. 물도 먹기 힘들었어요. 배도 고프지 않았고 입맛이 없으니 저는 점점 피폐해져 갔죠. 그런데 그때 한 사람이 장례식장에 왔습니다. 저는 오빠의 지인이겠거니 하고 인사를 드리려고 했으나 얼굴을 보자마자 말문이 턱 막혔어요. 바로 저희 엄마였거든요. 거의 10년 만에 본 엄마의 모습은 많이 헬쑥해져 있었고 힘이 없어 보였습니다. 그런데 제 기억 속에 있는 엄마는 저와 오빠를 버리고 간 나쁜 사람이었기에 엄마를 보고 기뻐하지 않았죠. 왜 이때까지 안 오다가 오빠가 죽으니까 나타나는지 너무 미웠습니다. 그런데 그때 엄마가 와서 소희야, 엄마야, 이제 와서 너무 미안하다 라고 하며 제 볼을 쓰다듬더라고요. 저는 소름이 끼쳐서 엄마의 손을 뿌리치고는 물러섰습니다.
엄마는 당황해했고 저는 엄마? 웃기지 마. 막상 필요할 땐 옆에 없더니 오빠 죽으니까 나타나? 뭘 원해서 온진 모르겠지만 난 엄마 없으니까 볼일 끝나셨으면 나가주세요. 라고 했어요. 엄마의 등을 밀면서 나가라고 소리쳤는데 엄마가 갑자기 저에게 무릎을 꿇는 겁니다. 딸, 엄마가 미안해. 엄마가 너무 늦게 와버렸어. 다 내 잘못이야. 엄마는 울면서 저에게 말을 하더라고요. 막상 엄마의 눈물을 보니까 마음이 심하게 흔들렸고 엄마를 내쫓는 일은 멈추었습니다. 일단 엄마와 같이 3일간의 오빠의 장례식을 무사히 마쳤고 집으로 돌아가려고 하는데 엄마가 갑자기 저를 붙잡더군요. 딸, 혹시 엄마가 다시 집으로 돌아가도 될까? 라고 하는 게 아니겠습니까? 솔직히 장례식장 내내 엄마가 옆에 있으니 든든하기도 했고 그때 저는 오빠가 이제 없으니 제 옆에 있어줄 누군가가 많이 필요했어요. 그리고 엄마가 몸이 많이 안 좋아. 엄마는 암을 앓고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단순히 저와 오빠를 보기 위해서 온 줄 알았는데 암을 앓고 있다고 하니까 당황스럽더라고요. 혹시 오빠의 사망보험금을 위해서 장례식장에 온 게 아닐까 생각했거든요. 그 사망보험금으로 자신의 암을 치료하려고 하는 건가 싶었죠. 솔직히 엄마의 말에 솔깃하기도 했지만 고민을 좀 더 하기 위해서 시간을 달라고 했어요. 엄마는 저에게 자신의 연락처를 주면서 결정나면 전화를 하라고 했고 저희는 헤어졌습니다. 집으로 걸어가는 내내 엄마를 집에 다시 들이기로 결정했던 것 같아요. 엄마의 품이 그립기도 했고 도저히 혼자서 살 자신이 없었거든요. 그리고 암이라고 하니까 마음이 아프기도 했고 그래도 엄마니까 같이 살고 싶었습니다. 우선 집으로 돌아와서 오빠의 유품을 정리했어요. 오빠의 유품을 며칠 동안 정리하다가 마지막으로 오빠의 휴대폰을 발견했습니다. 사실 병원에서 미리 받긴 했지만 장례식장에서는 볼 틈이 없었거든요. 그때 오빠의 휴대폰을 열어봤고 거기서 충격적인 내용을 발견하고 말았습니다. 오빠가 죽기 직전에 연락했던 사람은 바로 엄마였거든요. 오빠는 저 몰래 주기적으로 엄마에게 보고 싶다고, 저와 소희가 엄마를 늘 기다리고 있다고 문자를 했습니다. 그런데 엄마는 그럴 때마다 난 좋은 사람과 함께 행복한 가정 꾸리고 있으니 다신 연락하지 말아라. 너와 소희는 내 인생에서 큰 오점이다. 라고 하며 오빠에게 막말을 퍼부었어요. 그리고 사고 직전에 횡단보도를 건너면서 오빠는 엄마에게 문자를 하고 있었습니다. 사고 직전에 엄마가 오빠에게 보낸 문자는 넌 그냥 내 인생에서 없어졌으면 좋겠어 였습니다. 오빠는 그 문자를 읽고 바로 교통사고가 나서 즉사했죠.
저는 그 사실을 알아채자마자 엄마에 대한 화가 치밀어 올랐고 잠깐이라도 엄마를 용서하겠다고 생각했던 제가 너무 한심했습니다. 그때부터 오빠를 죽인 사람은 바로 엄마라는 인식이 제 머릿속에 박혔어요. 엄마가 그런 문자를 오빠에게 보내지만 않았다면 오빠는 죽지 않았을 거라고 생각했죠. 저는 엄마에 대한 분노를 참을 수 없었습니다. 마침 그때 누군가 초인종을 눌러서 현관문을 열으니 엄마였어요. 아마 저와 오빠가 이사를 가지 않아서 집 주소를 알았던 것 같습니다. 엄마는 저를 보자마자 불쌍한 표정으로 우리 딸 생각 많이 해봤니? 라고 하더군요. 저는 그 말을 듣자마자 바로 엄마의 얼굴에 뺨을 내려쳤습니다. 엄마가 그 문자만 안 보냈어도 오빠 안 죽었다고, 오빠를 죽인 건 바로 엄마라고 하면서 화를 냈죠. 엄마는 그게 무슨 소리냐며 당황해했고 저는 오빠의 휴대폰을 엄마의 얼굴에 내밀었습니다. 엄마가 오빠에게 이 문자를 보내자마자 오빠 죽었어. 엄마가 오빠 죽인 거야. 당장 내 눈앞에서 꺼져. 당신이 암에 걸려서 죽든 말든 난 상관없으니까 제발 사라지라고. 엄마는 문자를 읽으면서 심하게 동공이 흔들렸고 바닥에 주저앉아 버렸습니다. 저는 가차없이 현관문을 쾅 하고 닫아버렸고 솟아오르는 화를 참을 수 없었어요. 집안에서 온갖 소리를 지르면서 물건을 던지면서 화를 풀었습니다. 오빠가 너무 불쌍했고 저도 오빠 옆에 가고 싶었거든요. 어렸을 때부터 자기 혼자 좋은 곳에서 살겠다고 자식들을 다 버리고 간 엄마가 너무 원망스러웠고 다시는 보고 싶지 않았습니다. 저는 겨우 마음을 다잡고 오빠의 짐을 정리했어요. 엄마와 같이 살겠다고 생각했던 것이 오빠에게 너무 미안했습니다. 엄마는 여전히 저와 오빠를 버린 나쁜 사람이에요. 엄마 때문에 오빠가 죽었으니 엄마가 암으로 죽든 상관없었어요. 그리고 끝까지 오빠를 힘들게 했습니다. 엄마는 그 뒤로 저희 집에 찾아오지 않았고 저도 엄마 생각을 안 하면서 일상생활에 조금씩 적응해 나가고 있었어요. 퇴근하고 집으로 갈 때마다 오빠와 같이 살았던 그 기억이 떠올라서 밤마다 괴롭긴 했지만 그래도 오빠 몫까지 열심히 살려고 악착같이 버텼어요. 저도 오빠를 따라간다면 오빠가 분명히 슬퍼할 게 뻔했거든요. 그렇게 몇 달이 흘렀습니다. 어느 날 문자 한 통이 오더라고요. 부고 김말숙님께서 오늘 저녁 별세하셨습니다. 바로 저희 엄마가 죽었다는 문자였죠. 저는 슬프지도 않았어요. 솔직히 장례식도 가고 싶지 않았습니다. 제 기억 속의 엄마는 혐오스러웠거든요. 그래도 날 낳아준 정이라도 있으니 잠깐 들렀다고 오려고 했습니다.
문자를 받고 바로 장례식장으로 향했죠. 장례식장에 가니 역시나 텅 비어 있더라고요. 저는 그 상황을 보고 우리 버리고 가서 잘 사는 줄 알았더니 주위에는 아무도 없었구만 이라고 생각했죠. 그런데 그때 장례식 상주를 보고 있던 한 사람을 발견했어요. 한 남자였는데 저는 그 사람이 아마 엄마가 말한 새로운 남자인 것 같았죠. 저는 그 사람에게 다른 말하지 않고 그냥 아는 사람이라고만 말하고 절도 하고 그랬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제 가려고 하니 저를 붙잡더군요. 말숙 씨 따님 아니세요? 저를 아는 말투에 당황스러워서 쳐다보니 그 사람의 눈은 울상이었습니다. 그러면서 저에게 제가 전해드리고 싶은 말이 정말 많아요. 잠깐 시간 괜찮으세요? 라고 하더군요. 혹시나 제가 암에 걸린 엄마를 보듬어주지 않아서 혼내려고 하는 건가 싶었지만 그래도 궁금했기에 저와 그 남자는 식탁에 앉아 이야기를 나누었죠. 그런데 그 남자가 하는 말은 정말 충격적이었습니다. 바로 엄마가 살아왔던 인생 이야기를 해주었거든요. 저는 말숙 씨 남자친구입니다. 말숙 씨가 암에 걸린 건 아시죠? 네, 치료비 때문에 저한테 온 거잖아요. 다 알아요. 오빠 사망보험금으로 자기 암 치료하려고 찾아온 거. 그거 아니에요. 말숙 씨는 자신의 사망보험금을 자식들에게 주려고 찾아간 거였다고요. 엄마는 자신의 치료비를 얻으러 온 게 아니라 자신의 사망보험금을 저희에게 주려고 온 거였습니다. 말숙 씨가 자식들 사랑이 얼마나 극진한데요. 모르셨겠지만 말숙 씨는 매일 아드님과 따님분 옆에 있었어요. 학교 등교하는 것부터 하교하는 것까지 매일 보고 있었다고요. 그리고 말숙 씨가 자식들 버린 거라고 생각하시죠? 네. 그때 부산에서 엄마가 저와 오빠 버려두고 혼자 봉고차를 타고 가버리고 안 돌아왔어요. 말숙 씨가 그렇게 했던 건 빚쟁이들 때문이었어요. 남편은 알코올 중독자에다가 빚만 잔뜩 쌓인 채로 도망갔고 그 빚들은 고스란히 말숙 씨에게로 갔죠. 빚쟁이들이 말숙 씨한테 딸 아들로 협박하니까 혼자서 그 빚 다 감당하겠다고 부산에 둔 거예요. 당신들 부산에 있는 그 하루 동안 말숙 씨가 빚쟁이들한테 자기가 다 책임질 테니 아이들만 건들지 말라고 부탁한 거고요. 그래서 지금까지 빚쟁이들이 당신들 안 찾아간 겁니다. 말숙 씨는 손에 지문 없어질 때까지 하루 종일 일만 했어요. 평일 주말 할 거 없이요. 하루에 잠도 2시간밖에 안 잤다고요.
빚도 갚고 어떻게든 살아서 아이들한테 돌아가겠다고 하면서요. 그런데 그 빚이 어디 줄어드나요? 원금 근처도 못 가게 이자는 점점 더 쌓이는데요. 그래서 혼자서 아득바득 살다가 저를 만났고 제가 말숙 씨 빚 다 갚아드렸습니다. 이제 말숙 씨가 아이들 만나서 행복해지려고 하니까 암이라는 게 찾아오더라고요. 매일같이 힘들게 일하고 쉴 틈 없이 몸을 쓰니 병이 온 거죠. 근데 또 못 고친대요. 그렇게 시한부 인생을 산 겁니다. 그래서 수많은 고민 끝에 자식들 찾아가려고 하는데 아들이 죽었다는 소식을 들은 거죠. 고민을 하지 않았다면 살아있는 아들을 볼 수 있었다고 매일같이 하소연하더군요. 그리고 아들이 자기 때문에 죽었다면서 말숙 씨 그날 이후로 한 끼도 안 먹었어요. 아들, 딸 볼 면목이 없다면서요. 그래서 병은 더 심해지고 그렇게 하늘나라로 간 겁니다. 이제 좀 오해가 풀리셨나요? 말숙 씨는 평생 동안 자식들밖에 모르셨어요. 옆에서 말숙 씨를 좋아하던 제가 질투날 정도로요. 말숙 씨의 모성애는 아무도 못 이깁니다. 그러니 지금이라도 엄마를 용서해 주세요. 저는 그 남자의 말을 듣고 정신을 차릴 수 없었어요. 아빠가 빚을 졌다는 사실부터 저는 몰랐던 내용이거든요. 엄마가 저와 오빠를 따라다니면서 바라보고 있었다는 것도 몰랐죠. 한순간에 많은 이야기를 들으니까 정신이 차려지지 않았고 눈물만 나왔어요. 제가 조금만 더 이 이야기를 알았다면 엄마가 죽지 않았을까요? 어떻게 저한테 이런 일이 생기는지 꿈을 꾸는 것만 같았습니다. 마지막으로 엄마를 보았을 때 모진 말을 하면서 뺨까지 내리쳤는데 어떻게 이럴 수 있죠? 그렇게 저는 제 곁에 있던 소중한 두 사람을 잃었어요. 후폭풍이 심하게 와서 하루 종일 울면서 살았습니다. 엄마와 오빠가 너무 보고 싶었거든요. 제발 꿈에 나와달라고 사죄하고 싶다고 매일같이 빌면서 잤어요. 그런데 딱 한 번 엄마가 꿈에 나온 적이 있습니다. 엄마는 꿈에서 아무 말도 하지 않았고 저를 꼭 안아주기만 했어요. 눈을 떴을 때 저는 눈물을 흘리고 있었고 마치 정말로 엄마가 살아서 저를 안아준 듯한 느낌을 받았죠. 꿈에서 깼을 때 포근한 느낌이 들었거든요. 저는 그 순간부터 우울함을 떨쳐내고 씩씩하게 살아가기로 했습니다. 엄마와 오빠에게 늘 기대면서 살아왔는데 이제는 저 혼자서도 열심히 살아보려고 했죠. 지금은 그런 일이 있고 20년이 넘는 시간이 흘렀습니다. 저도 40대가 되었고 어느새 슬하에 자식들도 있네요.
저는 제가 못 받았던 부모에 대한 사랑을 자식들에게 퍼부어주고 있어요. 지금 너무 행복하고 앞으로도 이런 날이 연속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제 사연은 여기까지예요. 여러분들도 주위 사람들에게 잘해주시길 바랄게요. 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